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지이씨 삼 분 뉴스의 진행을 맡은 박재철입니다. 지이씨 삼 분 뉴스는 우리 광주은광교회 소식 이모저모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며칠 전 교육자실이 이사를 했습니다. 예전 셀위원회와 가정사역위원회가 있던 자리로 이사를 가게 되었는데요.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층 교육자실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이 층 교육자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겠어요? 이백십이 호 나눔, 예, 교육자실입니다. 사 층에서 이 층으로 이사를 왔는데, 그럼 우리 같이 한번 교육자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카메라 이승민 목사님 한번 따라 들어오시죠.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네, 여러분 교육자실을 한번, 어, 보고 계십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가시겠어요? 교육자실을 들어오면 가장 먼저 보이는, 어, 광경이 바로 이 나무입니다. 초록빛깔, 예, 아름다운, 어, 나무가 우리의 눈을 아주 시원하고 맑게 정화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보시면요, 예, 이 나무로 만든 책장이, 예, 이렇게 또 있고요. 책장 안에는 나무로 만든, 종이로 만든 책이 이 책장 안에 가득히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쪽으로 한번, 어, 비춰주시겠어요? 네, 한번 쭉 둘러보시면, 예, 여기 책장을, 어, 보시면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육자들이 책을 많이 보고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우리가 평상시에 그냥, 어, 쉽게 쉽게 읽는 책인데요. 두껍지요? 예. 제목은 누가복음입니다. 자, 이승민 목사님, 누가복음은 누가 썼죠?
누가 썼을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누가복음은 누가가 썼습니다. 혹 누가 누가복음을 누가 썼는지 물어본다면 누가가 썼다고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승민 목사님은 아이스크림은 어떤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시나요? 돼, 돼지바?
누가 봐 좋아합니다.
누가바. 예, 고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리 교육자 한 분이 여기 저기, 예, 열심히 업무를 하고 계신데, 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잠깐만요, 목사님. 네. 아, 예. <laughs> 오늘, 네. 어, 교육자실을 이 층으로 이사를 하게 됐는데, 뭐, 소감을 한마디 해주시죠.
네, 이 층에 원래 있었는데 오 층, 사 층으로 갔다가 다시 이 층으로 왔습니다.
네.
어떤가요? 이 층으로 오니까 사 층과 비교했을 때 무엇이 좋고 또 무엇이 힘든가요?
그냥 뭐 원래 고향으로 돌아온 느낌이라고 할까나, 할까요? 그리고 뭐 본당에 가까워서 좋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 고향에 들어, 돌아온 느낌이고, 어, 우리 본당과 가깝고, 우리 성도님들과 가깝고, 우리 담임 목사님과 가까워서 너무 좋다는 말씀을 함축적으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네, 어, 우리 여러분, 저기 교역자분들 한번 손을 한번 우리 성도님들께 한번 흔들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우리 열심히 저기, 예, 저기 이경철 강사님 또 들어오고 계시네요. 우리 열심히 여러분과 가까운 곳에서 항상 기도하고 섬기는 교역자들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아, 교역자실 너무 아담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혹시나 우리 교역자들을 만나길 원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이 층에 있는 교역자실로 찾아와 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반갑게 맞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 이경철 강도사님의 딸 유미가 교회에 첫 출석을 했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삼 부 예배 시간에 참여해서 담임 목사님의 기도도 받았습니다. 어, 이번 기회에 우리 유미의 모습을 좀 가까이서 볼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이경철 강도사님을 연결했습니다. 현장을 지금 연결했는데요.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경철 강도사님, 이경철 강도사님 나와주십시오.
네, 이경철입니다. 안녕하세요. 광주은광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김샤론 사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도사님, 사모님. 먼저 우리 유미의 교회 첫 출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두 분이서 소감을 한 번씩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이제 믿음의 자녀를 주셨는데요. 어, 그 유미가 교회에 처음 가게 돼가지고 너무나 이제 감격스러운 마음이 있었고요. 또 어, 기도해 주신 목사님, 또 축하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 어, 정말 정말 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럼 우리 유미를 좀 가까이서 볼 수 있을까요? 우리 성도님들이 유미 얼굴을 한번 가까이서 볼 수 있도록 한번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유미야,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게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이씨 삼 분 뉴스의 박재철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